혹장 혹단 혹무변을 이 불음성으로 금연설이로다. 내가 보니 시방 세계 바다의 급수가 한량이 없어 중생과 같음이라. 혹은 길고 혹은 짧고 혹은 끝도 없고 모두 다 부처님의 음성으로 지금 연설하도다. 뭐 딱히 그런가는 모르겠지만은 제가 이해하는 지금이라고 하는 거는 아주 절실하고 정말 간절한 현재, 예, 예, 붙이지도 뗄 수도 없는 그 한 점이라 할까요? 제가 지금이라고 하는 거는 예를 들어서 도장을 탁 찍으면은 찍기 전도 아니요, 띈 뒤도 아니고 이렇게 도장을 찍어서 도장하고 인주하고 종이가 같이 붙어있는 이 상태. 지금 적금 현재. 나 저는 뭐 해석해라면 그래 하겠어요. <laughs> 지금 도장 띄기 전에. 그러니까 도장 찍기 전에 얘기는 하지 말고 찍고 난 뒤에 얘기하지 말고 도장 딱 붙어 있을 때 지금 이 생각. 그거 갖다가 호상적이라 합니다. 구 세, 십 세 호상적, 서로가 적해가 있다. 여기에 지금 따뜻한 차 기운이 있는데 불 기운이, 물 기운이 어떻게 있다? 적해가 있다. 내 몸에 온기가 이렇게 삼십육 도 오 부신가 있는데 불 기운이 여기서 적해가 있다. 악연 시방 제차례가 혹주국토 미진급하며 혹유일급 혹무수하니 이원 종종으로 각부동이로다. 내가 보니 시방의 모든 세계가 혹은 국토의 미진급 동안 머물며 혹은 뭐죠? 일급 혹은 셀 수 없으며 서원으로서 갖가지 같지 않도다. 줄 쭉 끄세요. 마지막에는 이원으로 종종으로 각부동이라. 왜 국토가 일급 또 미진급 이렇게 헤아릴 수 없는 무수급으로 이렇게 버티는데 그 세계 바다가 왜 그런가? 그 사람의 원력이 얼마냐에 따라 가지고 각각 다르다.
부처님 원력은 세세생생이었으므로 지금도 우리 입으로 이렇게 부처님을 찬탄하고, 보통 사람은 그런 원력이 없었기 때문에 돌아가시는 즉시 이름 홀딱 다 까먹어버리고, 그 사람의 원력이 큰 만큼 업적이 있기 때문에 그 업을 지은 바에 따라서 예, 급수가 차이가 나는 거죠. 혹유 순정 혹 순염하고 혹 부염정 구이구 자비라 원해 알리 종종수하여 주어 중생 심상중이로다. 혹은 순전히 맑고 혹은 순전히 물들었으며 혹은 너무너무 착하고 혹은 너무너무 악독하고 혹은 맑기도 하고 물들기도 하고 조금은 습기가 있기도 하고, 서운받아 세운 것이 갖가지로 달라서 중생들의 생각 속에 머무네. 그거 줄 것이죠. 마지막에 주어 중생 심상중이라. 아, 어떻게 이렇게 정리를 잘하는지. 이 길고 짧은 것이 어디에 따라서 딸려가 있다 하셨습니까? 염정에, 그죠? 물들고 청정한 데 통해 가지고 있다는 것, 있는 것이 어디라? 심상에 딸려가 있다. 마음의 그런 생각 속에, 중생의 생각 속에 길고 짧은 것이 결정난다. 그 다시 다르게 이해하시면 안 될 것이 하나 있죠. 원해 알립 종종수라. 원력의 바다가 알립됐다 이라니까 평등하게 있는 것이 아니라 알립은 어떻게 해요? 차별되게 돼가 있는 것을 제가 알립이라고 누누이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오리한테는 가서 다리가 짧아야 되는 기라. 학한테 가서는 다리가 길어야 되는 거야. 고양이한테 밥 줄 때는 접시에 줘야 되고, 예, 물고기한테 저, 저 물고기한테 항새한테 물을 줄 때는 어떻게 줘야 된다? 오막한 데 줘야 돼. 그죠? 오막, 오, 오막하다 하는 거 맞죠? <laughs> 그래 이렇게 물 먹기 쉽지. 항아리에, 그죠? 예. 그런 것이 이제 왕석수행 찰진거바사 핵대청정세계에 하시니 제불경계 구장엄하야 영주무병 강대급이로다. 지난 옛적 세계 미진급 동안 수행하사 크고 청정한 세계바다 얻으시니 모든 부처님의 경계가 장엄을 갖춰서 끝없는 강대합급 동안 길이 머무네. 유명종종 보광명이여 홍명 홍, 홍명 등음여만장이며 이징광명급 현급이니 차청정급 섭일체로다. 혹 어떤 것은 종종보광명이며 혹은 이름이 등음여만장이며 또 이진 광명이며 또 현재 뭐 현거, 지금 우리가 사는 세계를 지금 뭐라 하죠? 현재 현거, 과거는 장엄급, 미래는 성수급이라 이렇게 얘기하죠. 삼세를 얘기할 때 이 청정한 급이 일체를 거두었네. 유청정급 일불흥하며 혹 일급 중에 무량현하사 무진방편대원력으로 입어 일체 종종급이로다. 청정한 급에 한 부처님께서 일어나시며 혹은 한 급에 한량없이 나타나사 다함없는 방편과 큰 원력으로 온갖 여러 급에 들어갔네. 급에 들어가는 것이 같지 않다는 걸 쭉 밝히고 있는 거네요. 부처님의 원이 다르기 때문에 그렇겠죠. 혹 무량급이 일급하며 혹 부일급이 다급하사 일체급회 종종문이 시방국토계 명현이로다. 혹은 한량없는 급이 한 급에 들어가며 혹은 한 급이 또 많은 급에 들어가서. 이해가 안 가시나요? 잠시 졸아보세요. 일 분 딱 졸면 저 짧은 시간에 한량없는 꿈속의 시간이 또 늘어납니다. 실험 한번 해보세요. 어, 뻑 졸면 한낮 할 일도 일 분 안에 다 꿀 수 있습니다. 짧은 일급 동안에 무량급이 들어가고 무량원급 즉일념이라. 그러니까 지금 적금의 현전의 일념이 세상에 그 천금 만금 있대도 바꿀 수 있는 그게 아니죠. 이렇게 우리가 소중한 보배 덩어리입니다. 전부 칠보탑. 모든 급 바다의 갖가지 문이, 모든 급 바다의 갖가지 문이라고 하는 것은, 문이라고 하는 것은 출입을 나타내고 방편을 나타내고 활로를 나타내고, 갖가지의 방편문이 시방국토에 다 밝게 나타난다. 그런 뜻으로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혹 일체급 장엄사를 일급 중에게 현도하며 혹 일체내소 장엄이 보입 일체 무량급이로다. 혹 모든 급의 장엄한 일을 한 급 가운데 다 나타내 보이며 혹 한 급 안에 장엄한 급이 모든 끝없는 급에 널리 들어가네. 시종일념 종성급이 실의 중생심 상생이라. 일체자래급무변을 일방편계 청정이로다. 처음 한 생각에서 마침내 급을 이름이 다 중생의 마음을 의지해서 나옴이라. 온갖 세계바다에 끝없는 급을 한 방편으로서 청정하게 하네.
오늘은 여기까지 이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까지 이제 세계 성취품을 쭉 하면서, 예, 오늘 강의를 하면서 제가 생각하는 것은 마지막 이런 생각이 드네요. 예, 이렇게 세계가 전부 부처님의 원력과 또 청정한 그 행원으로 또 중생의 업보의 바다에 맞춰서 그 광명을 나타서 그림자처럼 나타나가 있는데, 중생이 된 입장에서는 그러면 하루하루 우리 수행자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 늘 일상처럼 살아가는 사심아제, 어제 아래같이 좌루법회, 염불천수경하고 이럴 때도 사람들을 감화를 시키고 남들로 하여금 굳이 냄새나는 입으로 법문을 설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또 행동으로 이렇게 따로 보여주지 않는다 하더라도 늘 하는 그대로 조신하게 잠자고 밥 먹을 때 좀 정갈하게 잡숫고 신발 단정하게 벗어놓고 염불할 때 온 힘을 다해서 사시불공을 올린다면은 아마 그 절은 신도님들도 한이 용약해서 미어터지고 있던 시비가 절로 끊어지고 중생은 새도 뭐 어디 지나가는 바람도 힘든 구름도 쉬어가는 절이 안 될까 이런 생각을 지금 문득 가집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은 정구업 진언 수리 수리 마수리 수수리 사바하 수리 수리 마, 정말 이게 몸수리 마음수리 다 해버리도록 <laughs> 지극정성으로 정근을 하고 한다면은, 염불을 한다면은 거기에 자기 자신도 감화가 되고 청정원이 지어지고 듣는 사람들도 천수경 한 편을 해도 혹시 교양대학 안 하고 불교대학 안 하고 해도 아름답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세계 성취품 하면서 지금 이렇게 오늘 강의를 해봅니다. 물론 신도님들도 절하고 예불 공양 올릴 때 정성을 다해서 하는 것이 중요하겠죠. 과일 하나, 책 하나 이렇게 과일 하나 올리고 책 이렇게 한번 보는 것도. 오늘 세계 성취품 마치겠습니다.